민 카톡 검열을 한다고 합니다. 민주 파출소니 뭐니 해서 카톡 검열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에 민주가 어디 있습니까?
예!
당장 공산 파출소로 바꾸십시오!
예!
국민의 기본권을 무시하는 새끼들은 저기 중국으로 보내버려야 합니다!
아, 폭발시켜, 폭발시켜!
재명아! 내가 그 목달 사람들의 이름 안다!
야!
목 닫고 기다려라!
기다려! 개작도!
여러분들, 그리고 언론에서 우리를 극우라고 합니다. 우리가 극우입니까?
아니요!
제가 그 프레임 때문에 학교에서 극우가 됐습니다. 제가 그겁니까? 불법 시위를 했습니까? 무단점거를 했습니까? 뭐 했습니까?
맞아요.
여러분들, 우리는 극우가 아니라 나라를 지키려는 자유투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윤석열 대통령님께 응원 하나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윤석열 대통령을 즉시 석방하라!
석방하라!
만세!
만세!
감사합니다.
야!